수제 랩핑지 만드는 방법. 저는 수제 랩핑지 만드는 방법을 두 가지 알려드릴 건데요. 첫 번째는 간단하게 만드는 거예요. 먼저 준비물 먼저 소개할게요. 첫 번째 준비물은 이런 포장지, 예쁜 무늬 있는 포장지랑 가위랑 이렇게 모양 낼 거, 막 이렇게 모양 낼 거, 자나 아니면 막 사각 막 그런 거 필요합니다. 네, 저는 요거는 금방금방 끝내기 위해서 조금 다 그려놨는데요. 요거를 이렇게 된 다음에요. 이렇게 따라 그려요. 그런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따라 그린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는 거거든요. 네, 저는 귀찮아서 빨랑빨랑 끝내기 위해서 이렇게 다 잘라놨습니다. 완성된 거 되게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두 번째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직접 여기다가 그림을 그리거나 그래가지고 만드는 랩핑지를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준비물 소개할게요. A4 용지, 그리고 물건이나 그런 거 붙일 풀, 자를 가위, 그리고 등등등 색연필이나 그런 준비하시면 됩니다. 네, 저는 이렇게 미리 꽃을 이렇게 그려놓은 거, 전에 그려놓은 거 이거 잘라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색깔이 다른데? 네, 이걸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먼저 이렇게 빨간색 꽃을 잘라봤는데요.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그쵸? 다른 것도 다 잘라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잘라봤는데요. 너덜너덜해졌어요. <clears throat> 저 상태로 할 수도 있었는데 아쉬워요. 저게 뭐 다른 것도 해놔가지고. 이렇게 해서 위치를 이제 배정해 보겠습니다. 조금 그래도 배정을 조금 해보긴 했는데 그래도 뭔가 이상한 것 같아요. 제가 배정을 못해가지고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꽃을 몇 개 더 그려야겠어요. <laughs> 꽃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까요? 그냥 알려드릴게요. <laughs> 네. 잠시만요. 네, 저는 종이 남은 부분에다가 이걸 그려보려고 합니다. 먼저 동그라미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그래도 뭔가 이상하긴 하네요. 이상해도 <laughs> 좀 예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런 다음에 자신이 원하는 펜색을 이렇게 해가지고 따라 그려주세요. 원래는 다른 저것들은 열심히 한 거거든요. 예쁘게 나오게 하려고. 근데 보니까 되게 이상한 것 같아요. 그런 다음에 얘를 말려줘야 되는데. 네, 이상하게 완성이 됐고요. 이거를 이제 이런 거를 반복해서 여러 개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몇 개 더 그려야 될 것 같은데? 네. 네, 이렇게 몇 개를 더 추가하긴 했는데 그래도 허전한 느낌은 있는 것 같네요. <laughs> 꽃이 이상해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네, 이제 풀칠을 해보겠습니다. 풀칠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. 근데 물풀로 하다 보니까 얘가 이거 묻는 것 같아요. 그냥 딱풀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딱풀도 있으니까. 딱풀. 얘네를 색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얘는 지우다가 많이 번졌어요. 네, 다 완성이 됐는데요. 이거는 물풀로 붙여가지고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. 너무 이상하죠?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. 하단한 거는 다음에 좀 더 세워놓은 걸로 하는 걸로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오호, 뒤에서 티가 다 나. 네, 이만 두 가지의 수제 랩핑지 만드는 거 끝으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